제구 장 부절제의 기초를 놓음. 일. 태아기에 받은 영향. 개혁이 시작되어야 할 곳. 우리의 절제 사업가들의 노력이 우리나라에서 부절제의 저주를 추방하리만큼 충분히 멀리 미치지 않는다. 일단 형성된 습관은 정복하기가 어렵다. 개혁은 자식들을 낳기 전에 어머니와 더불어 시작할 것이다. 그리고 만일 하나님의 지시를 성실하게 순종했다면 부절제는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모든 어머니는 자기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일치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할 것이다. 그렇게 함으로 그가 자기 자녀들을 건강과 생명을 파괴하는 현대의 악에서 보호하기 위하여 주님과 더불어 조화롭게 일할 수 있을 것이다. 어머니들은 지체하지 말고 창조주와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도록 하라. 그렇게 함으로 주님의 도우시는 은혜로 방탕과 부절제에 대하여 저희 자식들 주의를 두를 방벽을 세울 수 있을 것이다. 부모들의 습관. 자녀들을 양육하는 모든 부절제한 사람이 자기의 성향과 악의 경향을 그의 후손들에게 물려주는 것은 하나의 법칙이다. 아이는 어머니의 습관에 따라 선악간에 영향을 받을 것이다. 만일 어머니가 그 아이의 복리를 추구하고자 한다면 그는 원칙에 따라서 자신을 주관하고 절제와 자제를 실천해야 한다. 악한 경향의 상속물. 어머니의 생각과 감정은 그녀의 아이에게 물려줄 유전적 기질에 강력한 영향을 끼칠 것이다. 만일 어머니가 자신의 감정에 몰두하거나 이기심에 사로잡히거나 성을 잘 내거나 쉽게 흥분하면 아이의 기질이 그 사실을 증명할 것이다. 그와 같이 하여 많은 사람이 거의 극복할 수 없는 악의 기질을 상속물로 물려받았다. 영혼의 원수는 이 사실을 많은 부모보다 더 잘 알고 있다. 만일 어머니가 사단에게 저항하지 않으면 그가 어머니를 통하여 그녀의 자식에게 나쁜 영향을 끼칠 수 있음을 알고 사단은 자기의 유혹을 그녀에게 집중시킨다. 어머니의 유일한 희망은 하나님 안에 있다. 그녀는 힘과 은혜를 얻기 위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을 것이요. 그녀의 간구가 헛되지 않을 것이다.
모든 어머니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기별. 성경은 어머니가 자신의 생활 습관을 주의 깊이 잘 관리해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다. 하나님께서 삼손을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세우려 하실 때 여호와의 사자가 그 어머니에게 나타나서 그의 습관과 또 그 아이를 기르는 데 관하여 특별한 지시를 주셨다. 그 사자는 삼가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무릇 부정한 것은 먹지 말라고 말했다. 많은 부부가 태아기에 받는 영향을 그리 중요치 않은 사소한 문제로 여기지만 하늘은 그렇게 보지 않는다. 하나님의 사자를 통하여 가장 엄숙한 방법으로 두 번씩이나 분부한 그 기별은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하여 가장 주의 깊은 관심을 기울일 가치가 있음을 보여준다. 히브리인 어머니에게 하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각 시대의 모든 어머니에게 말씀하신다. 천사는 그가 다 삼가서 내가 그에게 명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고 말했다. 자식의 복리는 어머니의 습관에 따른 영향을 받게 된다. 어머니의 식성과 감정은 원칙에 따라 지배되어야 한다. 만일 어머니가 그에게 자식을 주시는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하려면 어떤 것은 끊어야 하고 어떤 것은 금해야 한다. 만일 어린 아기를 출산하기 전에 어머니가 방종하거나 이기적이고 조급하며 쉽게 흥분하면 그런 기질들이 아기의 성질에 반영될 것이다. 그리하여 많은 자녀가 거의 극복할 수 없는 악의 성향들을 상속물로 물려받았다. 그러나 만일 어머니가 확고하게 바른 원칙들을 따르고 절제하고 극기하고 또한 친절하고 온유하고 이타적이면 그는 그와 같이 고귀한 모든 품성의 특성들을 아기에게 물려줄 수 있을 것이다. 어머니가 술을 금해야 하는 데 대한 명령은 매우 분명하다. 식욕을 만족시키기 위해 그가 마시는 술 한 방울 한 방울은 아기의 신체적, 정신적, 도덕적 건강을 위협한다. 그것은 또한 창조주께 직접적으로 범죄하는 일이다. 다음 세대의 복리에 대하여 책임이 있음.
만일 지난 세대의 여인들이 그들의 행위 노선 여하에 따라 다음 세대가 고귀하게도 될 수 있고 타락하게도 될 수 있음을 깨닫고 극히 신중하게 고려하였다면 그들은 술에 대한 불건전한 식욕을 따르며 신경계통을 약화시키고 정신의 고상한 기능을 저하시키는 느리지만 분명하고 치명적인 독약인 담배를 좋아하는 남자들, 이런 더러운 악습에 계속 얽매여 있는 남자들과 결혼하지 않았을 것이다. 남자들이 이러한 악습을 계속하는 가운데 결혼 생활을 하고자 한다면 여자들은 남자들로 하여금 그들이 선택한 반려자들과 함께 인생의 유일한 낙을 즐기도록 떠났어야 했다. 여자들은 먹고 마시며 동물적인 정욕을 만족시키는 일을 인생 최고의 낙으로 삼으며 자신의 식욕 하나 지배하지 못하는 남자들과 자신의 운명을 연합시키면서까지 스스로를 값싸게 여기지 말았어야 했다. 여자들은 충동적이지 않고 이성의 명령을 항상 따르지 않았다. 그들은 그와 같은 생명의 연합으로 그들의 자녀들의 특성 속에 도덕적인 타락과 건강을 잃게 하고 생명까지 위태롭게 할 타락한 식욕을 충족시키고자 하는 욕망을 심어주어서는 안 될 책임이 그들에게 있음을 절실히 느끼지 않았다. 하나님께서는 신체적 건강과 도덕적 품성을 이와 같이 다음 세대에 물려준 데 대한 책임을 그들에게 크게 물으실 것이다. 신생아. 아버지와 어머니들의 질문은 우리가 낳을 아기에게 어떻게 하오리이까? 라는 것이 되어야 할 것이다. 우리는 임신 중인 어머니의 행동에 관하여 하나님께서 언급하신 것을 독자들 앞에 제시해왔다. 그러나 이것이 전부는 아니다. 출생 후 아기들을 돌보는 것을 지시하기 위하여 가브리엘 천사가 하늘 조정에서 보내진 바 되었으며 그리하여 부모들이 저희 의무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하였다. 그리스도께서 초림하실 즈음에 가브리엘 천사는 마노아에게 주신 기별과 비슷한 기별을 가지고 사가랴에게 왔다. 그 나이 많은 제사장은 자기 부인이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는 말을 들었다. 그 천사는 말하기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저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리라고 하였다. 이 약속의 아기는 엄격하게 절제하는 습관으로 기르게 되어 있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길을 예비하는 일종의 중대한 개혁 사업이 그에게 위임되어 있었다. 각종 부절제가 그 백성 중에 존재하였다. 포도주나 사치스러운 음식의 방종함이 체력을 감소시키고 있었으며 가장 반역적인 죄가 죄스럽게 보이지 않을 만큼 도덕을 저하시키고 있었다. 요한의 음성은 백성의 죄스러운 방종을 향하여 엄중한 음성으로 광야에 울려 퍼졌으며 그의 절제하는 습관도 그 당시의 부절제를 책망하였다.